왜 어떤 것들이 단순히 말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반영하기 위해 멈춘 적이 있습니까? 그들이 무섭거나 금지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힘은 현명하게 보존될 필요가 있으며 이 지식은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험과 신중함의 유산으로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됩니다. 우리 가족의 경우 이 지혜는 수세기 동안 순환하여 부모에서 자녀, 마스터에서 제자로 이동했습니다. 나는 유대인이며 우리 문화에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비밀을 지키는 것이 두려움의 표시가 아니라 지능의 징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너무 많이 말하는 것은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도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어는 단지 소리가 아니라 행동입니다. 다리를 만들거나 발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는 내 자신의 경험을 통해 침묵을 지키는 것이 낫습니다. 그들은 느슨한 조언일 뿐만 아니라 내 세계관을 형성한 실제 상황에서 추출한 교훈입니다. 투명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항상 미덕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당신을 아이디어를 다시 생각하도록 초대합니다. 때때로 진정한 힘은 침묵, 생각, 계획 및 감정을 유지하는 재량 능력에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하지 마십시오. 이 주제들은 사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꿈, 재정, 관계, 두려움 및 실패와 같은 인생에서 가장 민감한 영역에서 플레이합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사람들, 상황 및 다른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경고, 이 내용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쉬운 답변을 찾거나 오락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들, 지혜를 키우고 그들의 말과 자신감을 복용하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누군가가 세상과 계획을 공유하는 것을 몇 번이나 보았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까? 이는 아이디어를 외부화할 때 에너지의 일부가 소멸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계인이 선호하는 의견은 결정 전의 의심과 불안을 뿌린다. 그리고 개인적인 문제를 노출시킴으로써 그들은 가십과 판단의 대상이 되고 해결책이 점점 멀어지고 있음을 몇 번이나 알아차렸습니까? 종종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의 삶을 호기심이나 악의적인 외모에 노출시키지 않고 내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침묵은 약점이 아닙니다. 힘입니다. 자신의 역사를 통제하는 능력입니다. 내 전통에 따르면 이것은 항상 분명했습니다. 우리 안에서 진행되는 모든 것을 밝히지 말라고 가르치는 전례 없는 코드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공유해서는 안 되는 열 가지가 무엇입니까? 실제로 가치가 있는 것을 잃지 않기 위해 어떤 비밀을 유지해야 합니까? 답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나는 당신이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엄격한 규칙 매뉴얼이 아니라 더 현명하고 더 탄력적이 되는 열쇠입니다. 당신이 지키는 방법을 더 많이 알수록 당신의 삶과 주변 환경을 변화시키는 힘이 더 많을 것입니다. 참고 누군가가 과도하게 솔직할 때 종종 존경을 잃습니다. 결함을 드러내면 지원보다 더 많은 비판을 받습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어렵지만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수십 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는 당신이 함정을 피하고 내면의 힘과 마음의 평화를 보존하기 위해 기밀을 유지해야 하는 열 가지 점을 공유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면 팁만 받지 않고 세대를 위해 테스트된 시대를 초월한 지혜를 받게 됩니다. 결국 나는 많은 것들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바꿀 수 있는 개인적인 성찰을 남길 것입니다. 심호흡을 하고 마음을 열지만 비밀을 잘 유지하십시오. 준비되었습니까? 시작합시다. 우리는 문제의 핵심에 도달했습니다. 이 십 점은 무작위 목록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자원을 보호하고 세상과의 현명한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차이를 만드는 구체적인 예와 조언으로 그들에게 하나씩 가자. 첫째, 당신의 꿈과 프로젝트. 더 야심찬 계획을 누구에게도 밝히지 마십시오. 왜? 그들은 독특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그것들을 말로 표현함으로써 이 에너지 중 일부는 사라집니다. 나는 청년으로서 친구와 지인들에게 독립을 하고 독립하려는 나의 욕구에 대해 말한 것을 기억합니다. 처음에는 지원이 있었지만 곧 의심이 왔습니다. 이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더 나은 포기의 이 문구는 심지어 나쁜 의도 없이 말하면서 내 자신감을 약화시켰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는 이해했다. 꿈은 침묵으로 먹여야 하고 실제로 기여할 수 있는 사람들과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성취해야 한다. 둘째, 당신의 재정. 돈은 섬세한 주제이며 유대인 문화에서는 극도로 주의를 기울입니다. 왜 당신의 이익이나 유산을 공개하지 않습니까? 부러움, 기대와 갈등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나는 직장에서 그의 급여를 밝히고 다른 눈으로 보이는 사람을 만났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부러워하고 다른 사람들은 대출이나 호의를 기소하기 시작했다. 불필요한 합병증과 부정적인 에너지를 피하기 위해 재무정보를 보호해야 합니다. 셋째, 가족 갈등. 가족은 많은 문제를 내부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성스러운 공간입니다.
불일치를 드러내면 존중을 잃고 가십을 먹일 위험이 있습니다. 나는 부부가 제삼자와 어려움을 공유한 사례를 보았고 그 결과 상황을 악화시키는 모순 조언의 홍수였습니다. 가족 문제는 순수한 친밀감이며 이런 식으로 남아있어야 합니다. 넷째, 실패와 오류. 많은 사람들은 실패로 개장하는 것이 용기의 징후라고 생각하지만 과도한 노출은 판단을 끌어내고 명성을 흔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틀렸고 선택된 사람들과 이러한 경험을 공유했을 때 나는 지원을 받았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공개적으로 만들어서 나는 누군가가 불가능한 사람으로 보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교훈. 다른 사람의 검증이나 동정을 찾지 않고 특히 오류에 대해 작업하십시오. 다섯째, 중요한 약속. 특히 비즈니스 세계에서 약속과 계약은 적시까지 기밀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조기에 반복하면 간섭이나 방해 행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내가 다치려는 계약에 대해 언급하면 결과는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일련의 장애물이었습니다. 주어진 단어는 명예이며 명예는 재량으로 보존합니다. 여섯 번째, 당신의 두려움과 불확실성. 사람들이 누구와도 가장 큰 두려움을 공유하고 지원을 기다리는 것을 몇 번이나 보았지만 대가로 수확하는 것은 공감하지 않지만 그다지 심각하지 않음과 같은 문구로 자신의 감정을 최소화하려는 웃음이나 시도는 웃거나 시도합니다. 유대인의 전통에는 두려움은 들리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힘은 그것을 인식하는데 그것을 바람의 씨앗으로 퍼뜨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중요한 프로젝트를 이끌 수 없을까 걱정하는 동료에게 고백합니다. 격려 대신 당신은 당신은 항상 그것을 과도하게 사용하십시오를 얻거나 더 나쁜 것은 누군가가 나중에 당신에 대해 이 정보를 사용합니다. 두려움은 재량 없이 노출되면 탄약이 됩니다. 자신이나 판단 대신에 손을 뻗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을 진정으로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유지하십시오. 일곱 번째, 파산관계의 역사, 이혼, 싸움, 사랑의 실망, 이 모든 것은 친밀한 근거이며 각 흉터는 그 의미를 갖습니다. 이 상처를 낯선 사람이나 알려진 피상적인 사람들에게 노출시킴으로써 두 가지 위험을 감수합니다. 첫 번째는 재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는 결코 똑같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더 미묘하고 위험한 것은 자체 재건 능력을 얼룩지게 하는 것입니다. 내 많은 친구들은 과거의 관계에 대한 세부 사항을 공유할 때의 이야기들이 새로운 연결에서 영원한 알림으로 사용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당신은 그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끝나는 관계는 현재 정체성이 아니라 여행의 일부입니다. 과거가 속한 곳에 남겨두십시오. 교훈으로, 광경이 아닙니다. 여덟 번째, 당신이 아는 외계인 비밀. 실패, 계획 또는 취약성에 관계없이 다른 사람에 대한 기밀 정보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습니다. 신중하게 다루거나 손을 폭발시킵니다. 나는 누군가가 수십 년 동안 우정을 잃는 것을 목격했으며 당신이 신뢰로 들었던 것을 침묵시키는 방법을 알지 못해 귀중한 파트너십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이었다. 그것은 자신감의 위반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에게만 당신에게만 말했고 그래서 라고 말하는 것은 피해를 지우지 않습니다. 자신감을 위한 히브리어 단어인 도버레이는 관계에서 가장 귀중한 통화입니다. 일단 재량 없이 지출되면 다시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당신과 비밀을 공유했다면 그들은 그들의 재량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를 배신하지 마십시오. 아홉 번째, 당신의 성실하고 종종 다른 사람들의 평가. 정직과 잔인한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A는 위장했습니다. 동료에게 프로젝트가 평범한 D라고 말하면 피드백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에 대한 공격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터치로 맛이 나지 않을 때 진실은 다리를 불칩니다. 나는 순간과 관찰을 표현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공개적으로? 절대. 특히 그것이 구축되는 경우에만 파괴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는 것은 성숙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이 당신의 진실을 위해 준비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그것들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말을 복용할 책임이 있습니다. 열 번째, 그들의 실존적 불안과 변화에 대한 두려움. 목적은 위기, 미래에 대한 불안, 잃어버린 느낌, 우리 모두는 그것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내부 대화를 공개 독백으로 바꾸는 것은 정맥을 전체 공간으로 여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동정하고 다른 사람들은 후퇴할 것이며 실제로 도울 방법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들은 먼저 자신 안에 잠겨있는 전투입니다. 필요한 경우 작은 신뢰의 원으로 전투입니다. 브레슬러브의 철학자 레바이 네치머는 인간은 무한대와 유한 한 다리라고 말했다. 당신의 의심은 이 다리의 일부이지만 각 통행인에게 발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의 본질. 이 열 가지를 유지하는 것은 세상을 폐쇄하거나 모든 사람을 불신하는 것과 동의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기 보존과 존중의 행위 자체와 다른 사람들을 위한 행위입니다. 이러한 각 요점은 실제로 배운 교훈이며 종종 어려운 오류 경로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해 한 세대에 전달되었다.
당신의 말을 선택하는 기술을 마스터할 때 당신의 인생은 가볍게 벌어지고 깊이를 얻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처럼 그를 보게 될 것입니다. 장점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행동에서 자신을 드러냅니다. 꿈은 가십에서 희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일에서 성취됩니다. 그리고 존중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이 그것을 자격이 있음을 보여줄 때 정복됩니다. 말하기 전에 반영합니다. 친밀한 것을 공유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일. 그것은 나에게 평화나 더 많은 갈등을 가져올 것인가? 이. 이 사람은 이 자신감에 합당합니까? 삼. 이것이 나에게 사용되면 편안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요라면 유지하십시오. 침묵의 징계는 웅변만큼 강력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벽에는 귀가 있지만 이야기에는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침묵하기로 선택한 것은 내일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